직장인 예비 엄마라서 유축기를 써야 할 것 같은데 미리 유축한 모유를 한번 먹일 때 몇 밀리 정도 먹여야 되는지.
아, 네. 이게 유축한 모유 얘기도 나와 있는데요.
네.
그러니까 유축한 모유를 한 번 먹일 때 몇 미리 먹이는 거는 사실 아기가 먹는 양만큼 먹이시면 돼요.
네.
그런데 이제 보통 한 6개월, 7개월 지나면 한 150, 160, 많이 먹는 아이들은 200까지도 먹고 그러는데 이제 아이들마다 조금 다를 수는 있어요.
네.
그래서 저희 둘째 같은 경우 특히 좀 심했는데, 둘째는 모유수유 직접 수유할 때는 굉장히 많이 먹고, 제가 나가 있는 동안 이제 유축한 모유를 먹일 때는 정말 막 50ml 이렇게 쫄 먹으면서 정말 막 배고프지 않을 만큼 정말 최소한으로 먹으면서 엄마를 기다리다가 엄마가 오기 시작하면 그때부터 막 엄청 정신없이 먹고 그랬거든요.
네. 아, 아무래도 그 느낌이 다른가 봐요. 이렇게 같이.
느낌이 다르니까.
네.
그래서 그런 아이들도 있을 수 있어서 아가가 정상적으로 크고 있으면 아기가 먹이는 만큼씩만 먹이시면 될 것 같아요.
네.